분주한 손놀림, 매와 같은 눈썰미, 단계를 거치며 하나씩 완성되는 부품들. 국내 굴지 기업과 해외 유명 기업이 주목하는 기술력이 이들의 손끝에서 태어납니다. 금형의 명가, 여기는 남도금형 주식회사입니다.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성공한다고 하죠. 이곳 남도금형 사람들은 근무 경력 이십여 년을 자랑한 만큼 오직 금형 기술의 새로운 장을 열어보겠다는 일념으로 달려왔습니다. 자동차, 생활용품, 각종 전자제품 등 남도금형의 부품이 들어가지 않는 제품이 없을 만큼 놀라운 발전의 길을 걸어왔죠.
예, 저희 남도금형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금형사업을 시작한 이래 지금까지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고의 노력을 경주하여 최대의 만족을 이룩하자는 모토로 모두 함께 노력했습니다. 그 덕분에 빠른 성과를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성전자 협력업체로 등록, 생활가전 부품 공급 개시. 이천 년에는 사출 사업을 추가로 사업 규모를 확장했습니다. 이천사 년에는 삼성전자 기술혁신상을 수상하며 으뜸 기업으로 이름을 알렸죠. 남도금형의 행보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산업자원부 장관 표창, 대한민국 특허대전 은상 수상, 한국부품소재 최우수상 수상, 아이에스오 구천, 아이에스오 만 사천, 티에스 일육구사구. 이름만 들어도 감탄이 절로 나오는 굵직한 상과 인증들이 보이는데요. 이천팔 년 자동차 산업의 왕국 미국 시장에 진출하며 이천십일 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이천만 불 수출의 탑을 수상하는 쾌거. 이 바탕엔 대표님과 임직원들의 끊임없는 커뮤니케이션과 기술 개발을 위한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의 남도금형이 있는 이유, 최고가 되기 위해 한 곳을 향해 달려온 모두의 화합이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설계 엔지니어 출신인 대표님은 얼리 어답터 스타일. 새로운 아이티 제품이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달려가고 가장 먼저 구입하는 호기심 많고 아이디어가 풍부하신 분이래요. 지금도 이것저것 살펴보며 뭔가에 열중하고 계시는데요. 여긴 어디죠?
네, 여기는 기술이 중심인 기업, 바로 최첨단 금형기술과 생산기술을 개발하기 위하여 이천 년에 설립한 기술연구소입니다.
금형 전문 인재들이 끊임없이 토론하고 의견을 주고받으며 더 좋은 기술, 더 나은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고생산성, 고능률, 고부가가치를 지닌 신기술. 누구나 소홀히 하지 않고 성실하게 임하는 모습이 정말 부럽네요. 이 같은 열정이 있기에 해외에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지 않나 싶은데요. 한국생산기술연구원과 함께 공동 프로젝트를 개발한 그린몰드가 대표적인 사례죠. 그런데 그린몰드는 또 어떤 기술이죠?
그린몰드는 고광택 무결점 사출 성형품을 생산할 수 있는 weldless 금형을 구현하는 시스템입니다.
복잡한 형상 제품에 적용되는 기술로 싱글 원자 채널을 적용하여 설계 자유도를 높이고 가열, 냉각 부하를 최대한 줄여서 급속 가열과 냉각이 가능하죠. 하이 사이클과 소모 에너지, 그에 따른 비용을 절감한 최신 금형 기술이랍니다. 고품질의 플라스틱 제품 생산은 물론 불량률을 낮춘 최신 기술로 미국 특허까지 받았다니 대기업 못지않은 실력이 대단하죠? 또 자랑할 만한 다른 기술은 없나요?
요즘 플라스틱 제품의 트렌드는 표면 미관과 고기능성입니다. 물론 코스트 절감은 항상 고민하는 주제이고요. 우리 남도금형은 이를 위해 지속적인 개발 활동을 통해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남도금형만의 특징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예, 우리 회사는 설계에서부터 금형 제작, 양산, 도금 조립까지 아이티 기반의 원스톱 체계를 갖추고 있어서 고객의 어떠한 요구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기술력이 핵심이고 제품이 마케팅이라는 남도금형의 품질 경영은 생산 라인에서부터 차별화되는데요. 첨단 장비와 체계적인 자동화 라인이 그 비결이랍니다. 소재 불량과 불필요한 가공 시간은 줄이고 금형의 완성도는 높이고 우리 기업만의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성실한 자세와 최신 기술 트렌드를 읽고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는 탁월한 얼리 어답터 스타일이 남도금형 기술력의 원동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남도금형의 발걸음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미국 진출에 이어 일본과 중국에까지 그 꿈을 펼쳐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남도금형만의 특화 기술, 가격 경쟁력, 납기 단축 등 경쟁력을 개발한다면 해외 시장 개척도 문제없다는 남도금형 사람들. 세계를 향한 포부가 정말 남다르죠? 서로를 향한 신뢰가 더 큰 열정을 만들어내고 이 같은 열정이 믿을 수 있는 뛰어난 제품을 만드는 밑거름이 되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빛의 도시 광주에서 시작해 더 큰 세상으로 뻗어나가는 남도금형. 신뢰할 수 있는 작지만 강한 기업임에 틀림없죠.
기술이 중심, 사람이 중심이라는 경영 철학을 이십 년 넘게 지켜왔습니다. 더 뛰어난 금형 기술, 따뜻한 감성이 살아있는 기업 문화, 금형 기술의 새로운 역사를 쓰겠습니다.
구슬땀을 흘리며 열중하는 사람들, 그들의 얼굴엔 프로의 열정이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가 있습니다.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세계를 바라보는 금형기술, 대한민국 금형의 자존심, 남도금형이 함께합니다.